자산가를 꿈꾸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암호화폐 인사이트 복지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산을 어디에 보관하고 계신가요? 아마 크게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거래소 그리고 콜드 월렛. 그렇죠? 여러분들 아마 이 중에 하나 해당되실 거예요. 물론 상세하게 따져보자면 뭐 여러가지 모바일 오에스를 지원하는 뭐 암호화폐 지갑 앱도 있을 거고요. 뭐 자세하게 따지면 이거저거 많은 뿌리로 갈라지는데 이걸 일단 간단하게 저 정도로만 이야기해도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포함이 되겠죠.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우측 상단에 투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암호화 자산은 거래소에 있으신가요? 아니면 개인 지갑에 있으신가요? 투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도 결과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코인코드에서 나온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목이 비트코인 거래소 잔액 최저치로 감소, 이더리움은 상반된 흐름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소 잔액이 삼월 십이일 폭락 이후 삼십만 비티씨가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첫째로 비트맥스에서 전체 보유량의 삼분의 일가량에 육박하는 십만 비티씨가 인출됐고요. 후오비, 비트파이넥스 등 다른 거래소도 거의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면서 인출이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의 블록 보상이 반감되는 시기인 반감일을 지난 몇 시간 후부터 거래소 순 흐름의 현저한 감소에 주목했다고 하는데요. 이 현상을 보면서 분석가들은 자금이 사용자들의 콜드 월렛 지갑으로 옮겨져서 비트코인 본연의 가치 저장을 강화하는 동시에 코인을 해킹으로부터 안전히 보호하고자 하는 모습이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추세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면 긍정적인 사례가 더 확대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아마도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채굴되는 비트코인의 수량도 줄었을 뿐더러 사람들이 거래를 하지 않고 이를 자신의 콜드 월렛으로 옮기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행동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본인이 현재 홀딩하고 있는 비트코인은 절대 내주지 않겠다라는 행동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매수하려는 움직임은 있을 수 있겠죠. 아니, 물량을 개인 콜드 월렛으로 인출하면서 동시에 매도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더리움은 이와 반대로 잔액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월 둘째 주 이후 십삼만 이천 이더가 상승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면 총 천팔백만 개가량의 이더리움이 거래소에 있다라는 거죠. 이건 콜드 월렛에 있는 물량들보다 언제든 거래로 전환될 확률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 분석가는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이며 이더리움 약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반은 동의하고 반은 동의하지 않는 게, 비트코인의 물량이 많이 인출되어서 비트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라는 것은 뭐 어느 정도 맞다라고 뭐 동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경우에는 콜드 월렛에 넣어놓은 물량들은 거의 뭐 거래할 생각이 없는 상태이고, 이거는 일종의 존버 물량이죠. 저는 거래하는 건 거래소에 따로 두고 존버 물량은 제 디센트 하드웨어 월렛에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이 존버 물량으로 지정되어서 콜드 월렛에 있는 물량들은 보통 매매하지 않습니다. 원하는 타겟 가격대가 다다를 때까지 기다리죠. 제가 가지고 있는 물량도 그렇습니다. 이 분석이 맞는다고 가정을 해보면 아마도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더 강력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잔액 수치가 최고로 높다고 하더라도 약간은 신경 써서 봐야 하는 부분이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lending이라는 건데요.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이더리움 lending에도 꽤 많은 이더리움이 묶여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거래소 잔액 물량들이 늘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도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설사 저렇게 거래소 잔액이 늘어나서 매도될 수 있는 물량이 늘어났다고 그런 식으로 해석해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간이 흐름에 따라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게 하나 또 있습니다. 바로 DeFi, 탈중앙 금융에 묶이는 이더리움인데요. 이 DeFi에 묶이는 이더리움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있는 잔액은 매매가 이루어지면서 들쭉날쭉 하겠지만 이 DeFi라는 개념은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한 현재까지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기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묶이는 이더리움이 늘어날 것이고요. 그만큼 매매 시장에 풀리는 물량들이 줄어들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추가적으로 지금으로서 적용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곧 이더리움 이 점 영 phase zero가 진행이 될 겁니다. 이 타이밍에 홀딩 중인 이더를 beacon chain 이더리움으로 바꾸면서 staking에 참여하는 물량도 있을 것이고요. 이더리움은 미래지향적으로 보았을 때 묶이는 물량이 시장에 매도되는 물량보다 단기적으로 더 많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각자 판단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번 뉴스를 봤을 때 이처럼 판단을 하게 되네요. 뭐 듣기 좋은 소리만 해서 좀 그렇긴 한데 평소에 듣기 안 좋은 소리도 많이 하는 편이니까 여러분들이 중립적으로 흡수하셔서 자신의 인사이트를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자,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거래소에서 콜드 월렛으로 대거 이동을 하였다. 추가적으로 반감기까지 겹쳐서 채굴량은 반으로 줄었고 매매될 가능성이 있는 포텐셜 물량들도 콜드 월렛에 묶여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더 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해 본다. 그렇기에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해 봅니다. 이거는 제 생각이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만의 각자의 생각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거래소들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저런 거래소 저장 기피 현상을 지지하신다면 개인 콜드 월렛에 본인의 암호화폐를 보관하시는 것도 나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제 지문인식 콜드 월렛 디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